모델, 지금 말씀, 말하면 됩니까?
어, 충분하세요.
어, 지금 모델 출신이라고 하면 좀 많이 거창하고요.
네.
어, 쇼핑몰 모델 활동을 십 년 정도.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할 대한민국 국민과 전라북도 소상공인을 응원한다. 봄 세계의 새로운 패러다임, 두 남자의 진솔한 이야기, 찐보TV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찐찐찐찐찐이야. 네. <laughs> 반갑습니다. 찐보티비의 진행자 토마스 제이비 인사드리겠습니다. 큰절 또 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거 봤구나.
예.
자, 어, 자 그리고 우리, 어, 영원한 동반자죠.
예, 봤, 예, 봤죠, 봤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장근 점장 이지영입니다.
네. 어, 자, 오늘 정말 그, 뭐랄까요. 음, 저희 방송에 이런 분들을, 이런 분을 어떻게 초대했느냐 정도로 대단한 분입니다.
그렇지. 특급 게스트.
우리 삼 대 호남 삼 대 얼짱 출신, 우리 허진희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야, 자, 우리 정말.
와, 미인이야, 역시.
네.
네.
자, 일단은 뭐 오셨으니까, 어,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구신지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좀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어, 네, 반갑습니다. 저는 호남 삼 대 얼짱인 너무 과찬이시고요.
네.
저는 그냥 주부로 지금 살고 있고, 조그만한 업을 하고 있는, 네, 어, 허진희입니다.
야. 아, 네. 자, 오늘 이 특급 게스트 우리 허진희님을 또 모신 이유가 그냥 뭐 얼굴만 예뻐서 모신 게 아니에요. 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도 있거든요. 네. 두 분 관계가 좀 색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저희 소개를 받아가지고 예, 고객님과 이제 설계사의 입장으로
어떤 관계? 네. 네. 야, 어때요? 그 마음에 드셨나요? 처음에?
어, 너무 마음에 들었죠.
아니, 처음에, 처음에.
아유,
처음에는, 음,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자, 아, 오늘 그 일단은 허진희님에 대해서 좀 파, 어, 팩트체크를 좀 해보고, 좀 과연 그 보험과 어떤 또 관련이 있는지, 어떤 사연을 가져왔는지, 저희 방송의 어떤 그 장점은 뭐냐, 어, 회당 한 사연만 갖고 있습니다.
음, 너무 좋아요. 간, 간략하고, 음,
네, 일 회 일 사연이라고, <laughs> 네,
간략하게.
간략하게.
간략하게. 자, 일단 우리 허진이에 대해서 좀 궁금한 많은 분들이, 네, 질문을 좀 해봤습니다.
저요? 아, 네.
네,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정말, 아, 정말 쇼핑 모델 출신이냐. 저희 저번에 그 예고편 보고 많은 분들이 정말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실이냐.
맞아요. 개인적으로 궁금하다고 연락오고.
그죠? 주변에서도.
네.
네, 네.
정말요? 저는 이제 모델, 지금 말씀, 말하면 됩니까?
어, 충분하세요.
어, 지금 모델 출신이라고 하면 좀 많이 거창하고요.
네.
어, 쇼핑몰 모델 활동을 십 년 정도 했었죠.
와.
아, 맞네요. <laughs> 뭘 거창해 주시, 이게 쇼핑
오, 맞네, 맞네.
십 년 정도 했는데 사실 지금은 너무 이제 결혼도 했고 아기도 키우다 보니까 사실 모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그렇죠.
모델. 네, 십 년. 전직, 그럼 전직, 전직.
전직으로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십 대 때 인기가 많았다. 야, 지금 사실 뭐 제보도 왔어요.
아이고.
어, 네.
제보도 왔습니다. 이분 인기 많았던 주변에서 허진희 씨 이십 대 때 인기가,
네, 제 입으로 인기가 많았다고는 사실 못해요.
그렇지.
네,
왜냐면 너무 예쁘고 아름다우신 분들이 워낙 출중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너무 그냥,
겸손, 겸손까지.
겸손, 검소 다 있네.
네.
그냥
근데 제보자분들이 한 게 있어요.
제, 누가 제보하는 거야 자꾸.
제보하신 분이 팬 사인회를 했다는, 이게 사실인가요?
어, 그렇죠. 네, 팬사인회도 팬사인회를 한 번 했는데 그게 몸, 근데 그거는 뭐, 네, 그냥 좀 흑역사로 저는 좀 잡고 있어요.
이거. 네, 이쪽 지방, 네. 봐봐, 했다니까요. 하셨잖아요. 야, 근데 팬 사인회 했다는 자체만으로도, 네.
팬클럽 있다는 얘기.
실제로 팬클럽이 있어요. 이십 대 때를, 어, 쇼핑 모델 활동했고, 자, 또 이제 마지막 질문 하시는데요.
그렇죠.
이제 결혼은 왜 했냐 이런 질문. <laughs> 도대체 이렇게 화려한 삶을 사셨는데 궁금하거든요.
음,
아, 도대체 결혼 좀 늦게 해도 되는데
음.
그렇죠.
또, 또 어떤 사람을 했을지도 궁금하고.
왜 결혼을 했느냐? 왜냐면 전성기잖아요.
전성기.
네, 전성기 때 결혼했기 때문에. 그럼 결혼을 왜 했느냐? 이유가 뭐예요?
다들 결혼을 왜 했냐고 물어보시는데 결혼은 어, 시기, 그 다음에 타이밍, 그때 타이밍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때 타이밍에 내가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에 타이밍에.
신랑과. 야.
야,
네, 그런 타이밍에 결혼을 한 거죠.
야,
저는 원래 혼자 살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은 없었어요.
아, 그래요?
가정을 꾸리고 아기를 낳고 그런 쪽으로.
아, 원래 이제 요렇게, 요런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자기의 삶을 길게
그렇죠. 어,
그렇지.
가고 싶어 하시는
맞아요.
라이프가.
어, 사실은 음, 그런 것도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분인데, 그런 생각 잘 안 하거든요. 지금도, 지금도 그 마음 변하지 않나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노코멘트 할래요? <laughs> 이제, 어, 본론적으로 한번 본론으로 들어가보겠습니다.
예.
자, 아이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어려운 점도 많이 있을 건데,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아들, 아들인가요?
음.
아니, 아들.
네, 아들이죠. 이거 정말 딸을 낳고 싶었지만 그래도 아들인데 저희 아들은 너무 에너지가 넘치는 어, 정말 최고의 행동파예요.
네. 야, 잠을 안 잔다면서요?
아들들이 좀 그런 게 있죠.
잠도 안 자고 모든 것들을 다 에너지를 소비하는, 저에게 소비하는 그런 좀 이렇게 그런 아들인데, 어, 저희 아들이 지금 네 살인데 세 살 때, 세 살 때는 너무 또 이렇게 왕성하다 보니까
네, 잠 안 자요. 네. 아, 정확하게. 네. 세 살 때.
호기심 많고.
호기심이 많고, 그런데 이제 자러 들어가자라고 해서 방으로, 침대로 가는 순간, 어, 저희 침대가 사실은 쿠션감이 되게 좋아요.
네. 방으로. 네.
근데 그 프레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프레임, 가죽 프레임인데 그 가죽 안에 좀 약간 직각이 있었나 봐요.
네. 그렇죠.
거기에 침대로 다이빙을 빡 하다가
다이빙! 다이빙으로 하필이면 또 머리가 먼저.
침대 모서리.
모서리. 그런데 참 정말 다행이고 고마운 게 눈이 아니라
다행이다. 네.
아,
정말 여기였어요. 이 부분.
자, 아, 요 부분. 요 부분 아시죠? 이제 권투 하신 분들, 축구 하시는 분들, 잘 찢어지는
맞아요. 제일 흔하게 나갈 수 있는 잘
아, 제일
부분이에요.
찢어져요.
네.
연한 살점이 찢어졌죠.
네, 요 부위를 뭐라 그래요?
우유를 뭐라
눈두덩이라고.
<laughs> 정확하게 눈두덩이.
뭘, 뭘, 그, 저 의사 아닙니다.
예, 아, 저 정확히 의사가 아니에요. 예, 눈두덩이. 예, 눈두덩 여기를 그냥 찢어진 건가요? 사건?
그렇죠.
찢었죠.
여기가 찢어져서 저, 저는 이제 퍽 하는 소리가 나서 불렀는데 저를 딱 돌아보는 순간
야,
다음 주.
저를 딱 돌아보는 순간 여기서 피가 계속 어, 일일구를 불러서 구급차를 타고
딸랄랄랄라.
따라라, 따라라, 사람들아.
아이고.
태양보험을 들었지만
이제 보상을 받았어요.
어, 네.
입금이 됐습니다. 그때 그 기분은 어땠어요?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